자, 저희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거 자체로 찍을 수 있구나.
다섯 시 사십 분 공항 도착했습니다. 어, 바로 뒤다.
좋아.
오즈모?
아까부터 찍고 있, 찍고 있.
오즈모인가?
지금 저희는 수속을 마쳤습니다.
뭐야, 너 그거해?
순찰장은 어디 있죠?
브이로그해?
아니, 그 슬픈 소식이 있어요.
아니, 얘가 훨씬 더 뒤에 서 있었는데 순찰장이 더 늦게 나와.
찢어졌어요.
어딨어, 승철이 형?
가방이 찢어져서 슬픕니다.
옛날 다 승철이 형 어,
순찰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행책에 호조를 지도?
<laughs> 개웃기네.
사실은? <laughs>
그는 어디에?
아, 맞는 것 같아.
내가 돌면 되지.
이게 영상 여행 다닐 때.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순찰, 순찰장 인사. 자, 익준장 인사.
아, 안녕하세요.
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본, 본경장, 우리 혜성장, 그리고 다나장이 하나 있는데 다나장은 이미 울란바토르에 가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떠날 거예요.
아, 이거 좋다. 진짜 작다.
예.
I'm getting old and I need to get my life together, but I'm gonna keep sitting here in denial, waiting for my Hogwarts letter. I'm getting old and I need to get my life together, but I'm gonna keep sitting here in denial, waiting for my Hogwarts letter.
우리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뽑으러 가야 돼요. 오만 원 뽑으러. 오만 원 왜 안 갖고 오셨습니까? 김혜성 씨, 오만 원 왜 안 갖고 오셨습니까?
어, 네. 저 굉장히 곤란합니다.
아, 저희가 공급만 생각하고 개인이 쓸 돈은 생각을 안 한 어리석은 중생들.
네. <laughs> 저희 맞아. 정말 그러니까 말입니다.
왜냐면 저희는 낙타 인형을 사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제가 가방이 부셔져가지고 가방을 몽골 가서 멜라고 예쁜 걸 사왔는데 바로 뜯어졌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몽골스러운 가방을 살 겁니다. 언니도 어?
어, 나도 하나 살래.
좋아. 언니랑 나랑 가방 살 돈을 뽑으러 가고 있어요. 아, 저희가
아, 저 찍지 마세요. 죄송해요.
언니, 우리가 에이티엠기 못 찾았는데 더 엄청난 걸 찾았어.
나 선글라스 사왔어. 어때?
선글라스 샀다고?
어.
갑자기 왜?
안 갖고 와가지고.
진짜? 뭔 소리야 이게? 너무 그럴 리가 없잖아. 서, 선글라스 샀다고?
어, 샀어.
어, 그냥 언니 막, 막 질러.
갑자기?
맞아.
그냥 보더니 이거 주세요. 개멋있어.
아, 웃겨.
에이.
익준 hi.
나도 이거 살 뻔했다.
진짜?
어.
살 뻔했다고?
고프로도 사고 싶어가지고.
아, 진짜?
응.
봐봐, 약간 촬영 감독처럼 두두두두두두두두. 이제 곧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울란바토르 내가 간다. 저희는 탑승 준비 중입니다. 자, 마지막 서울 땅을 밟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가고 싶습니까?
우리 진짜 파병 가냐고.
빨리 가고 싶습니까? 소감들이 어떠신가요?
어, 지금 너무 설레고요. 어, 지금 거기 혼자 있을 그 현지 특파원 어, 여기까지 할게요.
현지 특파원 다나, 다나를 빨리 만나러 가겠습니다.
여기에서.
다나, 좀만 기다려. 우리 갈게. 가장 설레는 길, 세상에서 가장 설레는 길은 바로 이 길이 아닐까요? 아, 여기로 가야 되지만 오늘만은 여기로 가겠습니다. <laughs> 아, 왜냐면 저는 동, 동행이 있기 때문에 제 자리는 원래 저기지만 오늘만은 네, 아주 다 설레하며 지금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한국은 비가 오네요.
아, 이거 어디다 꽂냐?
뭐 헤매는 익준, 그의 짱구, 짱구 목베개. 저희는 곧 이륙합니다. 울란바토르에서 봬요.
네.
경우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스카이팀 회원사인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앞으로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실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lease remain seated until the captain turns off the seatbelt sign. Be careful when opening the overhead bins as items may fall out.
도착했습니다.
쌀쌀해요 벌써.
그니까. 어, 고비 캐시미어가 보이는군요.
캐시미어 사서 잘 쓰세요? 사, 산 적 있으세요?
목도리 사서 선물 줬는데 내 건 안 사고 그냥 선물로.
그럼 이번엔 순철장 걸 사자. 아, 우리 동료들을 버리고 가면 안 되는데? 여기서 기다리자. 저희는 빠르게 나왔습니다. 문경장과 혜성장을 기다릴 예정입니다. 여기서 기다릴까요? 역시 몽골답게 낙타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실감은 안 나요. 와, 비행기 내리신 줄 알았어요. 아, 그들이 왔습니다. 자, 저희는 이동. 이동은 다시 줄. 메시지. 없어, 빌게? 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가볍다, 가방.
자, 짐을 다 찾고 이제 다나짱을 만나러 갑니다. 여기도 줄을 서야 되네?
야, 아까랑 비교해봐. 이게 미쳤어. 아니, 그걸로 들면 안 돼. 이걸로 들어.
어,
아니, 진짜 미쳤어, 이거 들어.
이게 미쳤다, 이제.
짐과의 사투를 펼친.
짐을 또 검사.
지금 검사를 또 해?
보험.
어, 짐 검사를 또 해야 되네요. 짐 검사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김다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디리. 어, 다나짱 없는데? 아, 데일리 몽골리아. 아!
다음 장인데? 다음 장인데?
아, 이거 Hi hi. Hi, 안녕하세요.
귀여워, 진짜.
아, 김다나.
미쳤다.
자, 저희의 투어 금액입니다.
오만 원짜리를. 돌았다.
자, 이제 내, 내, 내드리죠. 자, 영, 영광의 순간입니다.
네네네.
빌게 데일리 몽골리아의 얼굴. <laughs> 우리의 마누.
네, 안녕하세요.
예. 진짜 시작입니다.
Hi.
시작이에요.
Go go go.
하나, 둘, 셋.
어, 언니 이거 외화 그거 안 해놨나 봐.
다른 카드 있어.
어, 어, 어. 왜냐면 나도 아까 이랬거든.
한번 됐으려나?
다시 도전. 이제 알지?
어. 도전!
도전! 아, digit. 근데 이제 프라이버시 지켜주기.
어. Withdraw.
Withdrawal.
Continue. 십만 투구리. Continue. Press if no.
과연 이번엔 성공? 그럼 이게 딱 되면, 오, 됐어, 이제 됐어.
간다.
가보자고. 카드 챙기래. 자.
Wow. My money.
Damn. 부자가 된 그녀.
징기스칸?
징, 징. 돈을 받고 신난 다나. 집어넣으세요. 사람들이 보고 쫓아올 수도 있어요. 저희는 환전도 다 하고 계약도 다 하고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예.
Wow.
그.
그리고 가이드도 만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마누. 우리의 여행을 책임져줄 마누, 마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거의 소부족이야.
우리는 아주 즐거운 십이 일이 될 겁니다. 그쵸?
네.
<laughs> 그리고 띠리리리띠. <gasps> 와. 아, 추운디? 와, 미쳤다. Oh my god, 좀 추워. <gasps> 일단 광활합니다. 와, 진짜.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만우 감사해요. 푸르공! 우리가 탈 푸르공. 안녕하세요. 도착했습니다. Yeah. This is Mongol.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Welcome to Mongol. Welcome to Mongol. Welcome to Mongol.